보석 디자이너인 이화진은 국문학을 전공한 문학도로 대학원과 대학교육원에서 다양한 분야를 섭렵한 후 미국 지아, Gemological Institute of America와 Pitt, Fashion Institute of Technology에서 보석감정과 보석 디자인 수료 후 2006년 신사동 로데오 거리의 지니아 갤러리를 오픈하였다. 다이아몬드처럼 루비와 사파이어처럼 갖가지 보석들이 갖는 순수함과 깨끗함을 주얼리로 표현해보고 싶어 그렇게 이름 지었다. 무엇보다 지니아 에는 나무와 꽃, 나비 등 자연을 모티브로 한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 후에 2011년 2월에 중앙대학교 일반대학원 디자인학과 디자인 경영전공 박사학위를 받았으며 5회의 개인전과 다수의 단체전에 참여하였다. 현재는 미술인 선교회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회화에 금속공예를 접목하는 방식으로 입체적이면서 보다 자유로운 예술세계를 표현해보고 싶다. 작품의 주된 모티브로 삼고 있는 것은 십자가 위의 탄생화, 그리고 꽃의 이미지를 acrylic on canvas에, 그리고 캔버스 위에 보석을 접목시켜 작품을 만들고 있다. 십자가에 핀 4월의 탄생화, 17일 창포꽃, 28일 빨강 앵초꽃, 8일 금작화꽃, 18일 자운영꽃, 23일 도라지꽃과 부활의 기쁨을 알린다. 순백에 꽂는 백합과 보라색 별 모양 꽂는 도라지의 꽃말은 변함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이다. 연꽃의 형상을 루비, 차보라이트, 다이아몬드로 표현한 화려한 작품으로 연못의 모습을 보는 듯하며 부활의 기쁨을 알리고 있다. 1월의 탄생석인 가넷은 여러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다. 그중 차보라이트 가넷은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광채가 훌륭하고 희소가치도 높은 보석 중에 하나이다. 이 작품을 통해 빛으로 오신 당신의 영원한 사랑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하며 축복된 부활절 기념전을 준비하였다.